안녕하세요. 호주에서 외노자 겸 이민자로 지내고 있는 오디입니다. 일단 제 첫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이게 제 두 번째 유튜브 도전인데요. 코로나 시기 때 제가 한번 유튜브를 도전했었습니다. 그때는 시기도 팬데믹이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신청했던 비자가 거절이 나고 난 다음이었어요. 그래서 한 달 반 정도 일을 하지 않았고 뭐라도 좀 해야 정신줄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저것 많이 도전을 했었는데 영어 공부도 있고 운동도 있고 운전면허 도전도 있고 했는데 유튜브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15개 정도 올렸었는데요. 도저히 눈 뜨고 못 봐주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다 지웠습니다. 그때도 그렇고 이번에 다시 유튜브를 도전할 때도 주제가 좀 막막하더라고요. 호주에서의 제 삶이 막 깨발랄 다이나믹한 일들이 아니어서 어떻게 하면 그런 일상들을 좀 그나마 볼만한 영상으로 만들어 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계속 하고는 있는데 고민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평생 못 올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 하나만 올려보자라는 마음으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호주에서 지낸 지 10년이 훌쩍 지났어요. 호주 오고 나서 후회했던 게 55,550가지가 넘지만 그중에 가장 후회했던 게 바로 영주권 준비입니다. 저는 제가 워홀로 처음 여기 왔을 때 온 지 6개월도 안 되어가지고 이미 호주가 좋아졌었고 여기서 계속 살고 싶다는 마음이 정말 강하게 들었었거든요. 나중에 이제 비자 문제로 마음고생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한국이나 미국에 있으면서 호주 영주권을 준비했던 게 아니라 호주에 살면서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건데 왜 이렇게 질질 끌었나 자책을 진짜 많이 했어요. 저는 워홀로 2년, 학생 비자로 4년, 그리고 bridging 비자로 4년 있다가 영주권을 받았는데요. 호주에서 기존에 있던 비자가 만료가 되고 내가 그 다음 새 비자를 신청한 이후에 그 비자가 승인이 되기 전까지 합법적으로 이곳에서 있을 수 있는 비자를 주는데 그게 바로 bridging 비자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학생 비자를 마치고 영주권으로 가기 전에 임시 비자를 신청을 했는데 학생 비자가 만료가 되고 저는 bridging 비자는 받았는데 그 다음 제가 신청했던 임시 비자가 거절이 돼서 그 상태로 bridging 비자로 4년을 호주에 있었어요.
제가 영주권 받고 나서 한국 친구들한테 연락을 한번 쭉 돌렸어요. 드디어 영주권 받았다고. 그랬더니 저랑 같이 호주에 왔던 친구 중 하나가 궁금했대요. 영주권 소식은 안 들리는데 도대체 얘가 무슨 비자로 저렇게 오랫동안 호주에 있나, 혹시 얘가 불법 체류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친구가 한둘이 아니었어요. 사실 이해는 되는 게 제가 2016년에 한번 한국에 들어갔다가 2024년에 한번 들어간 게 전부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 입장에서는 아, 얘가 혹시 불체자로 저기 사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호주 유학이나 또는 이민 생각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전문가와 잘 상담하셔서 비자를 진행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또 너무 유학원이나 법무사님 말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꼭 본인이 자신이 신청하는 비자에 대해 어느 정도는 알고 상담 받으시면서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되게 안일하게 비자를 진행했었어요. 비자 관련된 건데 같은 한국 사람이면 의사소통은 잘 되겠지라고 생각했던 것도 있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그래, 저 사람들은 전문가들이고 그러니까 내가 이 금액을 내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알아서 그분들이 잘 해줄 거라고 그냥 그렇게 믿고 저는 아예 제가 신청하는 비자에 대해서 아무것도 찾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학생 비자 연장 수속을 도와주던 유학원이 서류를 누락하는 바람에 이민성에서 전화도 받아보고요. 칼리지를 졸업하고 신청했던 임시 비자는 또 다른 유학원이랑 진행을 했는데 그 비자는 또 거절을 받았고, 당시에는 진짜 너무 화가 나고 누구한테라도 화풀이를 해야 되니까 그분들 원망 진짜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내 탓이요 싶더라고요. 내가 조금만 더 좀 알아봤더라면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첫 영상부터 너무 TMI를 남기고 싶진 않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근데 웃긴 게요. 영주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문득 그런 생각이 가끔 들어요. 혹시 호주 이민법이 개정이 돼서 바뀌어서 영주권에 대한 그런 법률이나 이런 것도 바뀌면 어떻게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진짜 이따금씩 들더라고요. 제가 비자를 좀 여러 개 신청을 하기도 했었고 진행 시간이 길기도 했었고 또 그 중간 과정에서 자꾸 큰 일이 있었다 보니까 준비하면서 진짜 악몽도 많이 꾸고 스트레스도 엄청 많이 받았는데 이게 영주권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가끔씩 혹시나 어떡하나 약간 좀 그런 생각이 지금도 가끔 가끔 들어요. 제가 호주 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쪽으로 제가 많이 변했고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제 주변 친구들도 그렇게 말을 하는데 반대로 이전에는 없던 불안병이 생긴 것 같아요. 아니면 불안병은 늘 있었지만 그 정도가 좀 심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땐 많이 불안하고 힘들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뭔가에 몰두해보고 싶어서 한시적으로 시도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냥 쉽게 또 포기를 했던 것 같기도 해요. 지금은 이제 영주권을 받고 나니까 걱정했던 비자 문제가 사라져서 일단 너무 기쁘고 또 내가 이곳에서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하루하루가 되게 소중하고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단조로운 제 삶이긴 하지만 이 채널을 통해서 제가 호주 와서 있었던 일들 한번 썰로도 풀어보고 싶고 TMI라서 차마 첫 영상에서 말할 수 없었던 제 비자 관련 에피소드도 천천히 한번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두서없고 횡설수설했던 제 첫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TMI 말고 짧게 가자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 기존 제가 삭제한 영상들을 보니까 다 너무 길더라고요. 그렇게 다짐을 하고 편집을 했는데도 8분이 넘네요. 전 어쩔 수 없는 too much talker인 것 같습니다. 영상 봐줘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놀러와요. Bye.